예로부터 우리나라의 인쇄 기술은 어느 나라도 따라오지 못할 만큼 아주 훌륭했는데요. 이러한 기술들은 지금도 쭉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한 분야에서 수십 년 동안 기술을 갈고 닦으면 그 분야의 장인이 된다. 사업 또한 마찬가지. 이십여 년 이상 동안 인쇄 시장에서 기술을 익힌 이 기업은 이미 인쇄 분야의 마에스트로가 되었다.
저희 알래스카 인디고는 인쇄 출력 분야에서 이십여 년 이상의 풍부한 경험을 갖춰 국내 최고의 출력 디지털 장비인 씨티피 장비와 디지털 인디고 출력기를 갖춘 전문 기업으로서 그동안의 풍부한 기술 노하우와 다양한 인프라로 고객들을 위한 최고의 품질로 출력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전 분야가 디지털로 바뀌고 있다. 이러한 추세에 발맞춰 인쇄 출력 역시 디지털 기술을 탑재한 디지털 인쇄가 각광받고 있다.
인쇄 출력의 품질이라고 하면 선명한 화질을 꼽잖아요. 근데 최고의 화질이 나오기 위해서 최고의 장비를 또 구비하고 계시다고요?
저희 기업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씨티피 출력입니다. 레이저와 내부 드럼의 결합으로 생산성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모든 소프트웨어에 호환이 가능한 워크플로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다. 일반 피에스판도 사용이 가능해 원가를 절감할 수 있고 모든 플레이트에 맞는 드럼과 고정밀 기술의 편리한 조작에 첨단의 고밀도 기술이 탑재되었다. 그리고 인쇄 적성에 가장 좋은 씨티피 전용판으로 대량 인쇄 시에도 내쇠력이 뛰어나 마지막 한 장까지 최고급의 인쇄 품질로 출력한다. 또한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스위스 본사로부터 첨단 장비 도입과 기술 특허를 획득했다.
이 기술은 기존 필름의 단점을 보완한 기술로 일 퍼센트의 망점까지 완벽하게 재현해내는 인쇄 기술입니다. 인쇄 작업자의 색맞춤 시간을 씨티피 데이터에서 추출한 씨아이피 데이터를 인쇄기에 직접 전송하므로 고퀄리티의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인쇄 공정에 있어서 필름과 인쇄판이 일치하지 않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핀트의 어긋남을 방지하고 고품질의 인쇄를 보장하는 기술입니다.
컬러 프로파일 불일치에 따른 색의 이상 출력 현상도 예방할 수 있는 이 장비는 품질 향상은 물론 필름 출력 방식에 비해 사분의 일로 시간 단축과 소모재 절감, 필름 출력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 비용 절감이라는 효과까지 낳고 있다.
기존의 필름 방식이 아닌 디지털 인쇄가 대중화되면서 소량인쇄 주문도 증가했다. 이러한 현상 뒤에는 디지털 기술도 한몫했지만 대량 생산에 의지해왔던 과거의 생산 방식에서 벗어나 현실에 맞는 소량 다품종 생산 방식인 피오디 시스템이 큰 기여를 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통해 특허를 인증받을 만큼 특별한 제품들이 개발되었다.
표지를 이용한 독서대 특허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책을 볼 때나 회의할 때 편안함을 주면서 제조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 것이 없을까 고민하다 만들어진 특허입니다. 목과 눈의 피로도를 낮추어 보다 능률적인 공부가 가능하도록 배려한 제품입니다. 또 학교나 학원에서 공부할 때도 책을 담아가는 기능과 독서대가 동시에 되므로 별도로 독서대를 가지고 가는 불편함을 줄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자동 견적과 데이터의 자동 피디에프 변환, 출력과 인쇄 트러블 사전 점검이 가능하다. 또한 주문 내역과 작업 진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불량률 영 퍼센트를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있다.
최근에는 디지털 인쇄하는 곳이 참 많잖아요. 그 경쟁 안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었던 이곳만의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 다양한 경험에서 쌓여진 기술 노하우들이 저희 기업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그리고 그 기술들을 노련하게 풀며 인쇄 출력에 적용하며 항상 좋은 결과물을 내놓는 전문 인력들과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디지털 장비들 역시 저희 기업이 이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게 한 원동력이자 경쟁력입니다. 디지털을 이용한 기술은 모든 분야에서 빠르게 개발될 것입니다. 저희의 인쇄 출력 분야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저희 기업은 그동안 쌓아온 고객과의 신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고 늘 최고의 결과물로 고객들의 욕구에 만족시킬 수 있도록 기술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가져다준 풍요로움은 현재에도 그렇지만 미래에는 우리의 산업과 생활을 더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상상에 그쳤던 일들이 현실로 이루어졌을 때의 설레임을 이 기업과 함께 느껴보시면 어떨까요?